얄루. 네, 수면 패턴 찾으려고 밤샜어요. 집 대청소하고. 지금 하고 있는 팩은 이 팩이고요. 음, 이따가 고속버스 타고 대전 가야 되고 오늘 밤새서 합니다. 소고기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꽝꽝 얼어서 시간이 없어요. 닭가슴살 먹어야지 뭐. 이렇게 미온수도 마셔줍니다. 아침을 이렇게 먹습니다. 밥에 뿌린 건 들기름이고요. 얘는 아무래도 상한 것 같아요. 버려. 다 먹었다. 도시락 싸서 갑니다. 뭐 갑자기 일해줘야 될 게 있어가지고 빨리 먹고 일해야 돼가지고 불닭 스리라차 있길래 빨리 먹고 일하고 갈게요. 아, 나 너무 깔끔하고 부담없이 즐겼어. 이게 뭐야! 구월 이십칠일인데. 에헤이. 친척 동생 미용실 가려고 나왔어. 아니, 나 미용실 갈 건데. 얄루.
저 밋밋한 게 싫어갖고 그래서 제가 그런 거예요. 그럼 시컬레.
모르는 길을 오늘 혼자서 계속 계속 걸어가서 오늘 이만 보 넘었어. 여섯 시인데. 아니, 인도에 차가 있어. 어떻게 가라는 거야? 다시 미용실로 돌아왔어. Hey hey! Hey hey! 어디 가셨어?
그렇네.
안녕하세요. <laughs> 옷 갈아입었어?
너무 힘들어.
제 유튜브에 출연하시는 거예요.
저 초상권이 있는데?
아, 그래요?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갸 좋아.
건강
우리 지금 어디 가요?
샤브샤브 먹으러요.
샤브샤브요? 아, 갸꿀맛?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 이런 뷔페잖아. 치킨 대신 먹어줘.
내가?
어. 너 좀 먹어봐. 뭐? 뭐라고?
진짜 조금만 먹어. 아, 진짜 대박이야. 조금만.
실.
근데 이거, 아, 근데 진짜, 진짜 조금만 먹어봐.
그러면 겉에 벗겨줘.
음.
내가 벗겨야
아, 이거 튀김을 먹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튀김을 먹어야 맛있는데? 아, 이거, 이건, 이건 조금만 먹어라.
그래. 음, 치킨가스.
어, 고맙습니다.
먼저 가도
치밥을 내가 알려줬다고? 진짜?
우리 초등학교 때 우리 아니 그 다음날 먹다 남은 그 양념치킨 있지.
초등학교 때? 음.
어, 아, 야, 여기 양념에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다 하면서 밥 가져오라 해가지고 비벼갖고 먹었잖아.
아, 옛날에?
음, 옛날에. 어?
오케이. 어, 너, 너, 너.
너 그래 그러면. 와.
에? 진짜?
뭐야? 일곱 사람이야 누가?
그리고 요
좀 켜야 되나?
한번 빼볼게요. 됐다고 했죠?
귀여워.
안 됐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제가 다 먹을게요.
뭔 소리예요? <laughs>
와, 너무 맛있게 됐다.
뭔 소리예요? <laughs> 노른자가 그냥 살아있는데. 우와! 우와, 맛있겠는걸? <laughs> 아니, 치즈 늘어나는 거 봤어?
언니. 봤는데? 봤는데.
<laughs>
와, 연기가. 어, 어, 수준급인데?
윤학계, 윤학계.
맛있겠는걸?
<laughs> 날치알 넣으면 진짜 맛있겠다.
두 접시 깨드릴게요.
네. 아까 회무침에 날치알 좀 들어가 있던데 그것 좀 건져, 너가.
아, 내가?
하나씩 다 건져요.
가내수공업으로.
아, 내가?
응, 너가 하면 딱 있다. 왜냐면 너가 손재주가 여기서 제일 좋잖아.
아. 아니지, 효정이가 좋지. 아니야. 그 다음에 언니지. 난 그림 잘 못 그려. 손재주는 좋은 거야.
아니,
난 노력하고.
뭐래요, 원장님. 제 이쁨 <laughs> 원장님. 어, 혹시 제 유튜브 보고 오면은 좀 할인해 주나요?
어, 그럼, 그럼.
어, 몇 퍼센트요?
그럼, 그럼.
그 칠십구 명 중에 있는 거잖아.
어, 칠십구 명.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요?
지인도 십 퍼센트인데.
아, 아, 지인 십 퍼센트야.
아, 그래?
아, 단가가 낮잖아, 우리가.
아, 그래?
난 먹고 살아야지.
그래, 제 이쁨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대신 구독돼 있는 거 확인하고 <laughs> 넘어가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허언증일 수도 있잖아요, 거짓말로. 그죠? 칠십구 명?
오케이, 오케이.
맛없으면 뱉음 구독한 사람 칠십구 명? 약속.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 사인. 아, 도장 안 찍었잖아. 사인. 복사. 코팅.
걸으면 조금 힘들 수도 있고 땀도 나고 그러잖아.
<laughs> 아니, 그게 원래 그런 거잖아요, 제부.
미치겠다.
밥, 밥 먹고 소화시키자고 그러는 건데 걸으면 안 된다고요?
아침에 뭐였지?
음악 좀 꺼주세요.
아니요, 와.
저작권에 걸리거든요. <laughs>
아, 진짜 컸어.
아, 진짜. 나 칠십구 명에서 칠백구십 명 돼야 되니까 제부 미안해요.
언니 아침. 아, 진짜 웃겨.
고마워요. 그리고 밥도 사주고 음악도 꺼주고 너무 좋다.
아니, 언니 아침에.
세상 최고의 제부야.
아, 언니!
<laughs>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와, 진짜 언니, 언니 오늘 이렇게 많았어, 말해?
<laughs>
아, 정말. 아니, 아침에 오빠 친구랑 통화하는데 막 오빠가 이제 도배하는 거 이제 막 얘기를 한단 말이야.
어. 어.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야, 근데 너 손재주 좋았냐? 이러는 거야. 오빠 그 친구가.
음. 음.
그럼 나, 나 예전에 초등학교 때 <laughs> 초등학교 때 물로켓 발사한 거 아직도 떠 있다.
<laughs> 벌써 웃겨.
행글라이더 아직도 떠있대.
패러글라이더. 아직도 아직도 날고 있디야.
아, 웃겨.
그러니까 이게 엄청 뻔하게 터지잖아.
아, 진짜 웃겨 죽는 줄 알았네, 아침에.
아, 제보 진짜 웃기다. 그래, 재밌는 사람이랑 살아야 돼.
언니 남자친구 없어?
아이씨, 또.
아이씨.
언니 욕한다.
아이씨, 또 킹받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진짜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어, 아니면 타시 탈까?
타슈?
아, 다시 탈까?
어.
자전거 괜찮아 언니?
어, 언니 자전거 차, 탈려?
아, 일단 캐틀벨 들긴 들어야 돼. 미안한데.
아니, 자전거를 들고서 뛰어다니는 거 어때?
언니, 언니 창문 좀 열어. 소리 좀 나가게. 갇혀서 울리잖아.
나쁘지 않은데? 자전거 드는 거?
아, 진짜 웃겨.
언니 캐틀벨 가져왔어?
할매 집에 아빠 가져가지고 내 거는 할매 집에 있고 <laughs> 나는 어제 헬스장에서 헬스장 걸로 했지.
개쩐다.
난 여기서 안 움직이면은 진짜 몸 부어.
한 시간만 딱 하고 오자.
그래. 제부도 같이 일일권 끊어서 할래요?
어, 저는 안 돼요.
왜요?
제가 그 지금 집에 가서 중요하게 할 게 있어가지고.
뭐요, 롤이요?
아니요, <laughs> 롤 같은 거는 못해.
자기 자신과의 약속인가요?
예.
<laughs> 돌파구 찾았다.
나도 한강에서 라면 먹고 싶어.
여기 누워있는 사람.